평창동 형제봉 입구에서 시작하는 스토리가 있는 썰산트레킹 지금 시작합니다. 층계를 올라가다 보면 좌측에 나무가 있는데 모든 것을 나누지 못하고 움켜쥐고 싶어하는 자기중심적인 욕심나무입니다. 추측컨대 수십 년간 땅속에 숨겨져 있었지만 토양이 흘러내려 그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조금만 올라가다 보면 좌측의 끝부분만 연결된 인생바위가 보입니다. 인생에서 사람이든 사업이든 기술이든 진정한 가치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절대 끈을 놓지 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바위는 30년 전인 1990년대 둥그런 바위가 그대로 있으면 밑으로 굴러 떨어질 것 같다고 걱정한 등산 매니아 남성이 밑부분에 크고 작은 돌들을 끼워 넣었다 합니다. 물도 흐르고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다 보니 시간이 지나면서 바위가 밀려 내려와 작은 돌들은 없어지고 큰 돌들이 빡빡하게 끼워지면서 안정된 받침대 역할을 하게 되었다 합니다. 거북등 바위. 예전에는 갈라진 부분이 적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다양한 모양으로 갈라지고 있다 합니다. 구복암 아래 엄청 큰 바위에 나무 미륵대불이라 적혀 있는데 그 뜻은 미륵대불의 가르침을 따른다 정도로 해석되며 암자가 세워질 당시 한 석공이 새겨 놓았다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주변에 십자가와 예수 믿으세요 라는 글자도 적혀 있다는 것. 갑자기 바위의 무게가 궁금해 사이즈를 재고 계산해보니 약 3,500톤이 나왔습니다. 구복암 안에는 족두리를 쓰고 있는 호랑이 형상의 바위가 있는데 옛날에 마을을 지키는 늙은 호랑이 한 마리가 떠돌이 늑대들이 마을로 내려와 가축을 해치고 사람들을 위협하자 치열한 싸움을 벌여 쫓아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큰 상처를 입고 목숨이 얼마 남지 않음을 직감한 호랑이는 높은 절벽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후 마을 사람들이 호랑이를 찾으러 산에 올라갔을 때는 웅크리고 있는 호랑이 모양의 바위를 발견하게 되었고 이때부터 마을 사람들에게 안전과 번영을 상징하는 호랑이 바위라 부르게 되었다 합니다. 이곳 바위에는 단기 4299년에 세웠다고 적혀 있고 확인해보니 1966년 가을에 완공되었습니다. 내부에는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고 가물어도 적당량의 물이 계속해서 나오는 샘이 있어 식수를 얻을 수 있으며 그 물이 어디서 나오는지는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다 합니다. 바위 옆쪽으로 보면 아기 거북이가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뒤쪽 층계 방향에서 보면 귀여운 꼬리가 있습니다. 바위 뒤쪽에서 보면 편안히 자고 있는 물고기 모습이 보입니다.
층계를 올라가다 보면 코주부바위 두 개가 있는데 이분은 그냥 입을 다문 형태이고 이분은 입술 사이로 이빨도 튀어나와 있습니다. 조금만 올라가서 좌측으로 꺾어지면 코스가 시작되는데 바로 앞에 보면 아기 물고기가 엄마 물고기 옆에 바짝 붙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나무는 약 80년간 바위의 형태대로 자라고 있는 소나무라 합니다. 조금 올라가다 우측을 보면 아기 돌고래가 엄마 돌고래 옆에서 웃으면서 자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유난히 단단한 바위 위에 소나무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이유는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 전쟁터에 나간 남편과 아들의 안녕을 기원한 아내이자 어머니들이 매일같이 이 바위에 와서 기도를 했으며 그 눈물이 바위의 틈을 만들었고 지금까지 계속 자라나고 있다 합니다. 그 위로 조금 올라가다 보면 여섯 가족 바위가 있는데 버릇없고 말을 안 듣는 둘째 아들이 유별나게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키스하는 모습으로 자라는 소나무가 있고 주변에는 이런 형태의 부부나무라고 불리는 나무들이 많은데 북한산 주변에 나이든 부자와 사이좋은 부부들이 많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한 번에 쉬지 않고 올라가기 힘든 긴 층계가 시작됩니다. 중간에 잠시 서서 멀리 바라보면 다산을 상징하는 음경바위, 일명 꽈추바위를 볼 수 있습니다. 층계 끝에 올라왔을 때 보이는 이 벼락삿갓바위는 1965년경 매서운 비바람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는 날 맨 꼭대기 부분이 벼락을 맞아 이곳에 떨어졌다 합니다. 배고파서 울고 있는 코주부 아기. 위를 쳐다보면 저 바위는 봉심석이라고 불리우는데 꽃봉오리 속에 있는 심장 같은 돌이라는 의미입니다. 난간을 잡고 큰 바위를 오르면 십자가 바위를 볼 수 있는데 이 십자가 음각은 1965년 한 목사님이 교회에서 새벽 기도를 하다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올라와서 새겨놓은 십자가라고 합니다. 이 거북바위는 오래전 결혼한 지 1년도 안 된 젊은 부부가 있었는데 나라의 전쟁이 일어나 남편은 전쟁터로 떠날 수밖에 없었고 아내는 매일 북한산 바위에 올라 남편이 돌아오길 간절히 기다렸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전쟁에 함께 나갔던 마을 사람이 돌아와서 남편은 전쟁터에서 싸우다 죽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아내는 한겨울 아무 말 없이 산으로 올라가 남편을 기다리던 바위에 앉아 슬피 울다 숨을 거두었습니다. 이때부터 바위는 남편이 떠난 북쪽을 향해 점점 둥글게 변하며 마치 거북이가 웅크린 형상이 되었고 머리 앞부분을 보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이 바위를 거북바위라 부르며 한 여인의 깊은 사랑과 기다림의 의미를 되새기게 되었다 합니다. 이 코스에는 두 개의 한량바위가 있는데 조선시대 아무 일도 안 하고 놀던 오늘날의 백수라고 하는 한량들이 막걸리를 가지고 수시로 올라와서 경치를 보며 놀던 곳이라 합니다. 개구리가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의 개구리 바위가 있고 바로 뒤에는 높이 점프하려고 하는 아기 개구리 바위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서 아래를 보면 조선시대 제대로 놀 줄 알던 한량들만 왔었다는 숨겨진 두 번째 한량 바위입니다. 60년대 중반 엄청난 비바람과 폭우가 쏟아지던 날 한 남자가 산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가 사람같이 생긴 이 바위 밑에 들어갔는데 신기하게도 비와 바람이 들이치지 않는 구조이며 바위를 만져보면 따뜻한 온기도 느낄 수 있어서 그 남자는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사람들은 이 바위가 마치 손자 손녀를 사랑하고 아끼는 할아버지의 모습과 닮았다 하여 할아버지 바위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듬직한 이 바위의 무게가 궁금해서 사이즈를 재보니 대략 가로 16m, 세로 9m, 높이 11m로 약 4,300톤이 나왔습니다. 형제봉 중 동생 봉우리의 뒤편을 보면 빨간 십자가 표시가 있습니다. 1970년대 한 목사님이 매일 새벽에 올라와서 기도를 했고 천일 되는 날에 이 십자가를 그려 놓았으며 바로 옆에 있는 바위에도 천일 기도를 마치는 날 새벽에 십자가를 그려 놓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 절벽에 매달려 있는 바위를 보면 하늘을 쳐다보는 남자의 콧구멍이 보이고 옆에서 보면 강아지 머리같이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층계를 조금만 내려와 멀리 쳐다보면 절벽의 옆으로 튀어나온 가슴바위를 볼 수 있습니다. 한참 걸어가면 좌측에 있는 바위 뒷부분에 작은 돌들이 길게 박혀있는 듯한 라인 형태를 볼 수 있는데 이를 암맥이라 합니다. 땅속에 있는 뜨거운 마그마가 바위 틈을 따라 판상으로 관입되어 만들어진 화성암 암체의 일종입니다. 바로 밑에는 70년대 중반 한 목사님이 추운 새벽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렸다는 십자가도 보입니다. 형봉우리 바로 앞에 있는 혹부리 바위는 한 개의 바위가 두 조각으로 갈라졌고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간격이 벌어지고 있으며 좌측에 큰 바위도 갈라지고 있어 머지않은 시간에 세 조각으로 될 것이라 합니다. 기묘사화는 조선 중종 때 조광조를 중심으로 한 개혁파인 신진사림 세력이 훈구파의 반발로 대거 숙청당한 사건으로 왕권 강화를 위해 사림파를 중용했던 중종은 개혁이 너무 급진적으로 전개되자 결국 훈구파의 편에 서서 조광조를 제거하는데 이때 조광조가 북한산 일대에 잠시 몸을 숨겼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높은 산이 형제봉 중 형봉우리이고 중간에 낮은 봉우리가 막내 봉우리입니다. 동생 봉우리와 막내 봉우리는 둥글둥글한 바위로 이루어져 있어 평범한 봉우리지만 형봉우리는 수많은 크고 작은 바위들이 유난히 많이 있어 올라갈 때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는 인간 세상에서 장남의 험난한 삶이 표현되는 것이라 할 수 있으며 정상에 있는 바위들 대부분도 하늘을 바라보는 형태인데 집안을 책임지는 장남의 삶의 모습이 표현됐다 할 수 있습니다.
조금 앞으로 가다 보면 주름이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 바위가 나오는데 할아버지 바위를 자세히 보면 고집센 할아버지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어미나무라 불리우는 세 그루의 나무가 있습니다. 위로 곧게 뻗어있는 어머니 나무 옆으로 자기 멋대로 자녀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부모는 평생 자식을 위해 희생하며 열심히 살아가고 자녀는 그 부모에게 기대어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어미나무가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여기서도 하늘을 향해 눈을 감고 생각에 잠긴 코주부 아저씨를 볼 수 있습니다. 약 45년 전 태풍이 불던 날 위에서 굴러떨어져 지붕을 만들어준 바위입니다. 이 두 개 바위를 남매바위라고 하는데 왼쪽은 털이 있는 오빠, 오른쪽은 표면이 매끄러운 여동생 바위라 합니다. 일선사는 신라말 도선국사에 의해 창건되었으며 고은 선생이 도선의 선과 자신의 법명 일초의 일을 합쳐 일선사로 개명하였습니다. 내부가 궁금하기도 해서 들어가려는데 갑자기 누렁이 두 마리가 나타나 사납게 짖기 시작했습니다. 명품 매장의 직원들은 물건을 살 고객인지 구경 온 고객인지를 5초 안에 알 수 있다는 것처럼 이 녀석들도 돈 되는 신도인지 등산객인지를 정확히 구별하는 것 같았습니다. 세상의 진리를 깨달은 누렁이를 뒤로하고 조금 올라가다 보면 고래바위가 나오는데 엄마 고래와 아기 고래가 함께 뛰어오르는 모습이며 큰 지느러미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탕자바위라 불리는 이 바위는 큰 바위가 아버지, 위에 작은 바위가 아들인데 아무 준비 없이 부모의 곁을 떠나려는 아들을 떨어지지 않도록 붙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내려가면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넓은 곳이 나오고 큰 바위가 보입니다. 삼식이 바위는 원래 하나였는데 일제시대 때 번개를 맞고 세 개 조각으로 나뉘어졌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틈도 벌어지고 둥글둥글하게 변했다 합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위로 올라가다 보면 등쪽 돌기가 튀어나와 있는 공룡이 아래로 기어가는 모습의 공룡바위입니다. 층계를 따라 끝까지 올라가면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문어바위인데 가운데 머리 부분에 둥그런 큰 바위가 있고 주변에 크고 작은 여러 개의 발들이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대성문은 북한산성의 주요 성문 중 하나로 1711년 조선 숙종 때 축성되었으며 현재 서울인 한양의 북쪽을 방어하기 위해 조성된 성곽입니다. 위쪽에 높은 문루가 있었다는데 소실되었다가 다시 복원되었습니다. 대성문을 바라보고 우측 위쪽에 보면 한자로 글이 씌어져 있는데 금영은 당시 한양과 궁궐을 방어하는 군사조직 감조패장은 건축공사 총괄 책임자 장태흥이라는 사람을 새겨놓은 것입니다. 석수편수는 돌을 다루어 물건을 만드는 사람 중에 우두머리, 즉 석공들의 최고 책임자 김선훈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갑자기 궁금해져서 이분들 나이를 계산해보니 조선 숙종 때의 평균 수명과 공사 책임자로 볼 때 40세로 예상되니 지금 살아계신다면 대략 354세로 보여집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스토리가 있는 썰산 트레킹을 마칩니다.